우리에겐 아직 희망은 있어. 그래 할 수 있어.
처음 도입을 누가 들어가야 되나?
도입이 제일 중요해.
도입이 별로면 안 들어.
도입이 원래 원래 원곡이
김정민.
아 김정민.
김정 누구?
김정민 형이 들어가.
형이 형이.
아픔을 겪었어.
품을 겪었어. 우리 몇 명이지 지금 총 참가 인원이?
16명.
16명?
그럼 형이 시작하고 그다음 지원이 들어가자. 이제 그 누구도 탓하지 말고 일라 들어가.
응. 응.
남자 다섯 와 <laughs> 씨.
젝스키스.
아, 나 벌써 머리 아파. 씨.
일단 우리 아이돌 지현이 들어가고.
지연, 기환, 선아.
지연, 기환.
선아. 자 이제 여기 오징 오징어 두 명 들어가야 돼.
잠깐 우리 잠깐 잠깐 우리 남자 누가 있지?
남은 거 준영이 형.
야, 오징어 둘이라니.
지연, 오징어 둘은 누구니?
저기다가
안 들어간 남자 준영이 형밖에 없어 지금.
저기
앵글, 앵글 괜찮게 나와?
뭐 크게 못생기나 가까이서 못생기나 멀리서 못생기나.
저거 조명 한번 켜볼래? 조명 한번 켜볼래? 자 일라 솔로 파트 두 번째 녹음입니다. 아, 야 핸드폰 알림
오빠,
내 거야?
원래? 예.
네 거야.
그토록 힘들었던 지난 시련도 우리 하나 되어 그토록 힘들었던 지난 시련도 우리 하나 되어 뭐라고? 아, 미안. 뒤에 뒤에 다 틀렸네? 뒤에 거 상관없지?
우린 하나 되어. 소리 좀 켜주면 안 돼요? 더 크게?
어디?
내 말을 아니면 너 목소리를.
너 목소리를?
뭐, 여기 내 목소리 안 들려요.
아 그래?
MR.
안 들리면 얘기해줘야지.
어.
지금 들리니?
어, 들려요.
한 모니터링 안 되고 있었구나.
아, 아, 아.
불러봐. 불러봐. 그냥 불러.
보고 달렸던 거야.
어. 연습할 때 잘하네. <laughs> 그런 애들이 있어. 연습할 때 잘하는 애들이 실전되면은
그토록 힘들었, 그토록
더 더.
힘들.
그토록 힘들었다.
형이 하세요.
아니. 우린 더 해봐. 우린 우린 우 우 우 우리 어.
우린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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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린 해낼 수.
왜 이렇게 흔들리지?
나의 부족함을 다시 생각해. 다시 갈게요. 나의 부족함을 다시 생각해. 아이, 아, 우! 생각해. 아, 왜 이렇게 안 되나?
야.
아니 참가는 안 됩니다. 나가셔야 돼요. 이제 그 누구도 탓하지 말고 그런 그들에게 보여줘야 해.
뒤에 해 하지 마. 앞에 좋았어.
그냥 해만 하고 끊어요?
어. 보여줘야 해. 그냥 해 말고 해.
그냥 그냥
어, 이렇게. 앞에 좋았어. 앞에 느낌 봐봐. 이게 너의 그냥 본 목소리야.
네.
좋아. 너 본 목소리 좋아. 꾸며내지 않는 목소리가 좋은 거야. 오케이?
예.
가자.
다시 태어나는 그런 맘으로 저는 정말 높은데요? 왜 저에게 이런 파트를 주셨나요?
음, 너가 잘
다시 태어나는 그런 맘으로 다시 태어나는 그런 맘으로
형, 형 유미가 가운데 있으니까 마이크가 너무 높은 것 같아.
응? 아니야 상관없어. 마이크 대고 부르는 거 아니야.
그쵸?
우리 모든 소리가 들어가는 거야. 깔리는 거라서 깔리는 코러스라.
우린 해낼 수 있어. 다시 일어날 수 있어. 우린 하나 되어.
이거 세 번 했는데도 아무도 안 잡혀.
이거 살린다. 나 이거 살린다. 우와.
우린 해낼 수 있어. 다시 일어날 수 있어.
그토록 힘들었던 지난 시련도 우린 하나 되어.
혼자 끌고 있어.
이겼어.